제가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제이슨님이 남대문 쇼핑하는 F/W 옷 영상이 올라온 거예요. 근데 방방이 옷을 사야겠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영상이 올라와서 아, 당장 오늘 가봐야겠다 해서 오늘 오전에 일 끝나자마자 바로 남대문을 쐈거든요. 이렇게까지 아이 옷을 살 일이 아닌데 어쨌든 오늘 너무 많이 사버린 것 같아서 같이 풀어보려고요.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샀을까? 제이슨님 영상에서 나왔던 옷들은 쇼츠로 따로 말아서 올릴 거니까 쇼츠 확인을 해주시고요. 오늘은 그 외의 제품들도 많이 사와가지고 같이 뜯어보는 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예쁜 옷들이 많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제가 남대문 가면은 정말 1등으로 꼭 방문하는 곳 중에 하나가 이 미니멀인데, 이 미니멀이 옷 퀄리티도 되게 탄탄하고 좋고 예쁜 옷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여아보다는 남아 친구들이 입을 만한 옷들, 약간 힙쟁이 같은 느낌의 옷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꼭 방문을 하는 곳이고요. 요 아우터인데 이게 이렇게 도트 패턴으로 돼가지고 이거 진짜 귀엽거든요. 방방이 이미 이거는 지금 한 한 달 가까이 제가 이제 조금 서늘하다 싶으면 되게 많이 입혔었고, 도트로 된 게 있고 체크 패턴이 있는데 둘 다 예쁘거든요. 근데 가격이 꽤 있었던 걸로 기억해. 6만 얼마인가 7만 얼마. 그래서 아기 아우터 치고는 진짜 비싸다라고 했지만 정말 잘 산 아이템이고, 이렇게 하나 딱 입히고 모자 같은 거 하나 딱 써주고 이러면 딱 좋으니까 이 아우터 진짜 강추예요. 요거는 미들네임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신상이 나오면 품절이 진짜 빠르더라고요. 요런 스트라이프 티들 빈티지하고 뭔가 그 레트로한 무드가 예쁘잖아요. 근데 이 퍼플이랑 오렌지의 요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해봤고, 바지는 요 바지. 요건 약간 카고 팬츠인데 이게 진이 아닌데 약간 요런 청색빛이 돌아서 되게 예쁘거든요. 이 바지를 여기다가 요렇게 매칭해도 너무 잘 입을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약간 힙쟁이처럼 입어도 좋으니까 요런 거에 이렇게 해서 약간 요런 비니 하나? 요런 느낌도 괜찮죠. 또 진짜 남대문 하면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는 브랜드가 소이빈. 소이빈이 또 이번에 제이슨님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 진짜 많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. 근데 소이빈도 신상이 나오면 품절이 진짜 빨라요. 되게 다양한 패턴이나 디자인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엄마들이 취향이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한 곳에서 다양하게 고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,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. 저는 화이트 사고 싶었는데 화이트 제 사이즈가 품절이라 그냥 네이비로 사왔어요. 근데 네이비도 예쁘죠. 이런 것도 약간 우분 티셔츠 같은 느낌으로 사그락사그락 거리면서 약간 그 레트로한 무드가 있잖아요. 그래갖고 요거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15,000원인가 했는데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그쵸? 여기에 컬러 양말 같은 거 하나 딱 해가지고 매칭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맨투맨 티, 이런 파란 색깔 맨투맨 티도 하나 사왔어요. 귀엽죠? 이것도 15,000원이었나? 12,000원이었나? 막 그랬어. 가격이 되게 괜찮고 지금 시즌에 딱 입기가 좋다. 그리고 또 셋업으로 상하복 같이 구매한 게 이거. 귀엽죠? 이거 컬러가 너무 예뻐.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홀딱 반해서 구매해온 제품이고 브라운은 FW 시즌에는 뭐 필승 조합이잖아요. 그리고 아노락 점퍼 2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가격이 되게 괜찮았고 소이빈이 전반적으로 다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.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맨투맨 입고 싹 걸쳐도 너무 괜찮고 약간 그 자주빛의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번엔 몰리빈인데 제가 이 집에서도 많이 구매했어요. 이런 맨투맨 되게 얇아요. 그냥 간절기에 입기 좋고 한겨울에는 내복 안에 받쳐가지고 입히면 이런 것들이 진짜 손 많이 가잖아요. 근데 빈티지한 무드가 내가 예뻤나 봐. 그래서 오늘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샀어요. 그리고 진짜 귀여운 상하복을 샀잖아요. 이거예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게 벨로아 원단이어가지고 되게 약간 그 보들보들한 질감이 있는데 안에는 또 그러면 아이들 피부 예민할 수 있잖아요. 안에는 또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면처리 되어져 있고 시보리나 이런 박음질들 이런 캐릭터도 그렇고 이런 게 다 되게 탄탄하고 고급지더라고요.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뻤어. 그리고 제가 되게 기대되는 템인데 이번에 엄마랑 아들이 같이 입을 수 있는 세트를 사왔거든요. 이 팬츠. 이 팬츠도 너무 예쁘죠? 이런 패턴의 제품들도 은근 그냥 깔끔한 상의랑 입으면 괜찮거든요. 이거 가까이서 보면 진짜 예뻐요. 이렇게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뒤에도 포켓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쁩니다. 은근 고급진 느낌이에요. 이 아노락이랑 이렇게 매칭해도 괜찮아. 이런 느낌도 은근 괜찮지 않아요? 제가 제 것도 샀어요. 이 브랜드가 좋은 게 엄마랑 아이가 같이 입을 수 있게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꼭 한번 제가 아이랑 같이 조만간 입고 인증샷을 올려볼게요.
별빛이 내린다.
아, 이 아노락 점퍼는 이 집에서 하나만 딱 샀는데 이거 32,000원 정도 줬어요. 근데 이거는 아마 수량이 진짜 거의 안 남았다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제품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달려가셔야 될 것 같고 이 컬러도 스카이 블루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?
무엇보다 이 버건디가 너무 유니크해. 이렇게 해도 괜찮지 않아요? 아닌가? 은근 이런 것들이 또 여기저기 그냥 추울 때 휘뚜루마뚜루 걸치기 좋으니까 말아가지고 다니면서 아이 입히려고 샀어요. 진짜 예쁜 집을 찾았어요. 그리고 거기는 코디 맛집이야. 너무 예쁘게 코디를 잘 해놓으시고 사장님 자체가 감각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집에서 제가 몇 벌을 또 구매했는데 요 니트 까스럽지 않고 되게 보들보들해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요런 느낌으로 이제 입히려고. 이것도 니트 바지인데 아, 올풀림 있다. 이런 거는 바느질 해가지고 안으로 좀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요 스트라이프 니트 바지를 샀어요. 이게 제가 셋업 착장 그대로 구매했거든요. 제가 엔간하면 진짜 어디 가가지고 셋업 착장 그대로 구매를 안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거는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. 그냥 그대로 주세요 해가지고 샀는데 맨투맨도 되게 얇고 딱 지금 간절기용이에요. 그리고 이 컬러가 이게 올리브도 아닌 것이 베이지도 아닌 것이 회색도 아닌 것이 되게 오묘하거든요. 약간 미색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매칭을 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. 이 가디건도 아우터 겸 입을 수 있는 이런 면 가디건인데 이 부분도 너무 귀엽고 안감도 이뻐요. 안감도 완전 올 스트라이프. 너무 귀엽죠? 근데 양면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양면은 아니야. 그건 좀 아쉬워요. 그리고 또 제가 즐겨가는 곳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한 번 옷 입으면 정말 옷 퀄리티도 좋고 편하거든요. 그리고 소재가 너무 괜찮아요. 제가 방방이 여름 셋업을 여기에서 하나 컬러별로 사서 입힌 적이 있었는데 정말 빨아도 안 줄어들고 소재 너무 시원하고 좋고 진짜 괜찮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가서 사왔어요. 하나가 요 카고 팬츠인데 이런 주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거 무슨 작가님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드신 거래요. 요 호랑이도 귀여웠지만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것도 또 요렇게 매칭을 해도 귀엽죠? 소재가 진짜 좋고 겉에가 요런 소재잖아요. 근데 안에는 요렇게 면으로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서 아이들 되게 부드럽게 입히기가 좋겠더라고요. 아우터 가죽 잠바 하나 샀어요. 맨투맨에다가 요거만 하나 싹 입어주면 멋들어져 버리니까 요런 느낌스. 또 귀여운 니트로 퐁당퐁당 폭신폭신하게 부드러운 남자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요런 꽈배기 케이블 니트도 하나 사왔어요. 그냥 반바지 같은 거 브라운이나 이런 거에 매칭하면 귀엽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자 3개. 이건 다 같은 집에서 구매했는데 이것도 CTI의 Thanks to TT라는 곳에서 구매했고요. 이 디자인도 블루랑 그린이랑 있는데 저는 그린으로 구매했고 예뻐요. 그냥 하나만 딱 해도 되게 뭔가 아이돌 같은 느낌, 멋진 느낌이 있잖아요. 방방이가 벌써 이 느낌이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래 쓸 것 같아서 비니 샀고 이거가 너무 예뻤어. 막상 매장 가니까 이게 진짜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담아왔습니다. 근데 얘는 딱 그냥 깔끔한 solid 컬러인데 컬러 진짜 많아요. 뭐 레드, 버건디, 블루, 오렌지 막 다 있는데 이 컬러가 저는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생각보다 지금 막 여기저기 매칭해보니까 다 잘 어울려서 이것도 성공. 아이 가을옷 쇼핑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달려가셔가지고 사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. 한 1, 2주 있으면 또 겨울옷 나오기 시작하면 가을옷 없어지니까 지금 빨리 가셔가지고 세일하는 품목들 빨리빨리 콕콕 집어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다음번에 또 찾아올게요. 여러분의 오늘을 바꿔드릴게요. 안녕.